식상한 새, 꽃. 식상하게 느껴지는 꽃과 새가 있다. 민들레와 참새처럼 너무 가깝고 흔하고 익숙한 존재들 말이다. 신기하고 예쁘다는 이유로 좋아하는 브로콜리, 달걀과 과일처럼 흔하지만 식상해지지 않는 음악, 책, 사람도 있다. 대상 그 자체의 식상이라기보다 내 마음이 식상해져서일 것이다. 버섯 중독. 당신은 한 개의 버섯으로 1000가지 맛을 낼 줄 알았다. 나는 버섯에 중독되기 시작했다. 버섯을 아코디언처럼 연주했다. 광대버섯을 씹고 미친 듯이 춤을 추었다. 미쳐야 사는 맛이 난다. 북과 종과 탬버린의 축복이다.